안녕하세요. 뉴스읽기 필립입니다. 이번 기사는 디지털타임스의 로봇 관련한 기사입니다. 삼성과 현대차 그리고 LG가 로봇 시장에서 정면 승부를 벌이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대표 대기업들이 올해 미래 신수종 분야로 꼽히는 로봇 관련 사업에서 정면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연내 로봇 신제품 출시를 계획 중입니다. 삼성전자 한종희 부회장은 이달 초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열린 씨이에스 이천이십삼에서 올해 안에 이엑스원이라는 이름의 보조기구 로봇을 출시할 계획이라며 주, 이를 중심으로 시니어 케어 등 로봇 사업에 집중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구체적인 제품 출시 계획을 내놓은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조직 개편을 통해서 로봇 사업화 티에프를 로봇 사업팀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로봇과 관련된 특허들도 다수 출원했습니다. 특히 운동 보조장치에 대한 기술 위주의 특허가 많은 것으로 미뤄볼 때 삼성전자의 첫 상용화 제품은 보행이나 운동을 보조할 수 있는 웨어러블 로봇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현대차그룹도 이와 같은 웨어러블 로봇 제품을 개발해 상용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 각각 로봇 백스와 첵스를 개발해서 현대차와 기아를 비롯한 계열사 생산 현장에 시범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 등 주요 국가에 엑스블이라는 상표를 등록하는 등 로봇 사업을 키우기 위한 준비에 현대차그룹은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두 회사는 외부 투자도 늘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약 오백구십억 원 수준의 지분 투자를 결정했고, 현대차그룹은 이천이십일 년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과 경쟁할 수 있는 사족 보행 로봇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현대차는 자율주행 기술력을 바탕으로 배송 로봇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호텔과 그리고 다양한 공장에서 활용될 수 있는 로봇 사업에 그 관심을 갖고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LG전자의 경우에는 서비스 로봇 브랜드 LG 클로이를 활용해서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씨이에스 이천이십삼에서 처음으로 로봇 사업 개별 부스를 마련해서 클로이 주력 라인업과 향후 사업 전략 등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상업용 로봇 서비스를 시작해 현재 안내와 방역, 배송 등 일곱 종의 클로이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중 서비스봇과 가이드봇은 지난해 미국 시장에 출시하는 등 시장 확대를 노리고 있습니다. 씨제이 대한통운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차세대 물류 로봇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디지털 타임스의 삼성, LG, 현대차의 로봇 관련한 기, 어, 기사 공유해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립이었습니다.